숲을 헤치고 바다 건너 시련을 넘었다네. 지상사의 문을 열고 스님을 맞이했지. 화엄의 진리꽃을 서라벌에 심었다네. 종남산과 태백산의 봄빛이 따스했네. 피진과의 모연진이요 지상문계 접서진이라. 채채접화 제고원이요 종남태백 일반춘이라. 삼국유사 의해편 의상전교 부분과 관련한 일연선사의 찬시였습니다. 여기 피진이라고 하는 해칠 비자 개암나무 진짜는 이거는 수풀이라든가 산고개라든가 이런 어려움을 말하고, 또 바다를 건너서 이러한 전쟁의 와중, 이 연진은 전쟁을 뜻하잖아요. 그런 전쟁의 어떤 그, 아, 응? 상황을 뚫고 무릎을 못지 않습니까? 건너갔다. 지상사의 그런 그 지엄 스님이 꿈에 영감을 얻어서 문을 열어놓고 서진을 맞이했다. 상서로운 보배, 바로 의상대사를 말하겠죠. 채채잡화라. 채채 여러 가지 그 아름답고 무성한 여러 가지의 꽃, 불교 진리를 여기서는 이러한 그 꽃으로 상징하지 않았나. 제고원이라. 이거는 신라 서라벌에다가 그렇게 심었다 이 말이에요. 화엄종을 이제 열었잖아요. 중국의 종남산이나 신라의 태백이나 모두가 다 같이 그런 어떤 꽃 피고 세우는 봄을 맞이하게 됐다. 봄을 맞이하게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의상전교라고 하는 것은 의상대사가 화엄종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파한 그런 내용을 이룹니다. 의상대사의 아버지는 왕족 출신의 김한신이었고, 대사가 스물아홉 살 때 서라벌의 황복사에서 머리를 깎고 늦깎이가 된 거죠. 그리고 사문의 길을 걷게 됩니다. 승려가 되었다는 얘기죠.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중국으로 건너가서 그렇게 부처의 가르침을 더욱 더 그 진리의 세계를 수행정진하기 위해서 건너갔고, 그때 원효와 함께 요동 변방으로 가는 그러한 그 아마 지금의 신의주 뭐 그쪽쯤이 되겠죠. 그쪽으로 갔는데 아, 그 그만 군사들에게 잡혀가지고 신라군의 어떤 그 첩자로 몰려가지고 그렇게 조사를 받고 여러 가지 확인 절차를 거쳐서 어떤 군사상의 어떤 첩보 활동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고, 그래서 겨우 되돌아왔습니다. 얼마 뒤에 다시 의상과 원효는 그런 그 견당 유학의 길을 떠납니다. 그 당나라의 어떤 당나라로 가는 배를 그 타기 위해서 오늘날의 화성시 서신면에 있는 그 당항성, 저도 이제 거기를 가봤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성이. 닭목이라고도 하죠. 일명. 닭의 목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거기서 원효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해골물에 물을 마시고 해골물을 마시고 일체유심조라는 화두를 얻고 다시 서라벌로 돌아왔고, 의상대사는 그렇게 자기의 뜻한 바대로 그렇게 당나라로 들어가서 종남산에 자리한 아, 지상사의 그런 그 지엄 스님을 찾아갑니다. 의상대사가 아, 그 지상사에 도착하기 바로 그 전에, 그 전날 지엄 스님의 꿈에 너무나 놀라운 꿈을 꾸었죠. 해동, 그러니까 신라를 말하죠. 중국으로 보면 이제 바다의 동쪽이 신라니까. 아, 해동에서 큰 상상할 수 없는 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 가지가 바다를 건너서 중국에까지 뻗쳐와가지고 그렇게 참, 아, 참 아주 그 거대하면서도 그런 참 그 대단한 그, 아, 좀 느낌을 주는 그런 그 모습으로 그 뻗어져 있어요. 또한 더욱 놀란 것은 거기에 봉황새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나무로 올라갔어. 올라가 보니까 아, 그의 그 여의주 같은 마니보주가 어두운 그 어둠의 세상을 밝게 비추고 있는 광, 광명의 날빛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너무나 놀라서 그 다음날 아, 의상대사가 오기 전에 그 절에 모든 그 제자들을 시켜서 정말 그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한 겁니다. 그런데 어디서 이제 그 신라 오랑캐 나라 같은 작은 신라에서 해동에서 의상이라고 하는 참 그 늙지도 젊지도 않은 한 그 꺼주한 스님이 들어왔는데, 아니 놀랍게도 자기들보다도 더 예우를 하고 정중하게 의상대사를 맞더라 이 말이야. 하는 말이 이제 지엄대사는 내가 어젯밤의 꿈을 통해서 그대가 내가 올 그런 징조를 내가 체험하게 됐노라. 잘 왔다. 그 뭐 쓰다 달다 말도 없이도 그냥 그냥 그 문하생 제자로 받아들였다 이 말이야. 의상은 거기서 화엄경의 깊은 뜻을 그렇게 여러 가지로 수행정진에 정말 온갖 정성을 다해서 그런 화엄학을 공부했습니다. 이 무렵에 본국의 아, 승상이었던 김흠순, 왕자 출신이었던 김인문, 김양도 같은 사람들이 그런 당나라의 어떤 그 갇혀 있었어. 왜? 그 신라군의 어떤 그 첩보 활동을 하는 게 아니냐. 그래가지고 갇혀 있었는데, 이 무렵에 당고종이, 그러니까 그 육백칠십 년이니까 문무왕 십 년 무렵입니다. 고구려를 멸망시킨 게 이제 육백육십팔 년 아닙니까? 문무왕 그게 팔 년이니까. 그런데 아, 이 군사를 크게 일으켜가지고 신라를 침략하려고, 침략, 막, 그 이제 신라를 그냥 쥐도 새도 모르게 그냥 침략을 해서 그렇게 점령하려고 하는 그런 계략을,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몰래 그 의상에게 글을 보내가지고 빨리 돌아오라. 그래서 의상은 그때 이제 그, 아, 문무왕 십 년, 육백칠십 년에 신라로 본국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문무왕에게 이러한 사실을 아, 모두 그 소상하게 알리니까 임금이 당시에 그런 그 신인종의 명랑법사라고 하는 문두루 아, 비법을 그렇게 아주 그 놀라운 문두루 비법을 그렇게 잘 활용하는 명랑법사를 궁으로 받아들였어요. 자, 이거 당나라 군사가 이렇게 우리 신라를 쳐들어오려고 하는데 어찌하면 좋겠는가? 뭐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있는 힘껏 한번 문두루 비법으로 물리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만든 절이 바로 그러한 그, 어, 선덕 여왕의 능침이 있는 그 오늘날의 그 낭산 그 얼음에 그 사천왕사를 지은 것입니다. 이 문두루 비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을 맺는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인을 맺고 이런 어떤 주문을 외워가지고 문제 해결을 하는 그러한 그 불교의 어떤 비, 비술, 도술 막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아, 이러한 그, 아, 당나라의 군사들이 바다를 이제 향해서 이제 바다를 넘어서 쳐들어오는데 문두루 비법을 통해 가지고 미처 신라의 그 배를 대기도 전에 다 풍랑이 일어나 험한 그 파도가 쳐가지고 찌나미 같은 파도가 쳐 거의 다 죽고 되돌아갔다 이 말이에요. 참으로 대단한 그 어떤 아, 문두루 비법의 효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문무왕 십육 년 육백칠십육 년 무렵이었습니다. 의상은 태백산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황명을 받들어서 뜰 부자, 돌석자, 절사자, 부석사를 세우게 됩니다. 이게 화엄종의 아주 본찰이죠. 그 뒤로부터 화엄십찰이라고 해서 전국에 아주 그 유명한 그런 그 화엄종의 열 군데에다가 절을 마련하게 되는 것이죠. 절을 세우게 되는 거죠. 대성, 그리고 나라를 위한, 민족을 위한 대성불교를 그렇게 편 거죠.
이때 종남산 지상사에서 같이 동문수학했던 어질현자 머리숫자 현수라고 하는 그 스님이 수현소라고 하는 그러한 그 글을 지어서 편지와 함께 보내왔어요. 수현소가 뭐냐? 화엄경 수연기 부분이 있는데 그 수연기 부분을 풀이한 것. 이 소자가 들어가는 것은 금강경소라든가 화엄경소라든가 뭐 이러한 그 대신 아, 기신론소라든가 이 소자가 붙는 것은 다 어떤 해설, 풀이를 말합니다. 말하자면 서경을 풀이한 걸 서전이라고 하잖아요. 똑같은 거죠. 그 현수가 보낸 편지를 보면은 아, 수현소와 함께 편지를 보낸 거죠. 바라건대 윗상자 사람인자 상인께서는 그러니까 아, 의상대사를 이렇게 높여서 부른 그런 얘기죠. 옛날에 정을 잊지 마시고 정도로서 가르쳐 주십시오. 사람 인편이 있으면 때때로 안부를 전해주시고 수행정진하여서 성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만 갖추지 못합니다. 이러한 글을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큰 대자, 그럴 문자 대민류에 그렇게 실어서 보냈더라고 하는 겁니다. 의상대사의 제자로는 오진과 지통, 표훈과 진정, 진장과 도용, 양훈과 상원, 능인과 의적과 같은 기라성 같은 고승 대덕들이 있었고, 이들은 모두가 각 산문의 머리가 되어서 화엄종의 그런 전 고승 대덕이 되었습니다. 여기 오진 스님은, 오진 대사는 일찍이 오늘날의 안동과 영주의 그 살피에 있는 아래 하자 가래나무 가자 하가산의 고람사라는 그런 절이 있었는데, 도량이 있었는데, 거기에 살면서 밤마다 팔을 뻗쳐가지고 부석사 돌로 만든 석등에다 불을 붙였다.
또 지통 스님은 그 소백산의 송곳골이라고 해서 송곳추자 골동자 그 추동 그 송곳골에서 의상 스님이 제자들을 놓고 그렇게 강론을 하고 여러 가지 불교의 화엄을, 화엄학을 가르친 내용을 그러한 어떤 언행을 기록한 것이 추동기라고 해서 그것이 전해옵니다. 또한 표훈이라고 하는 스님은 삼국유사 경덕왕 충담사 표훈 대덕 부분에 나오는 스님으로서 경덕왕의 그 사량 부인을 아이가 없다는 그런 이유로 폐하고 만월 부인을 얻어서 아이를 회임을 했을 때 표훈 대덕으로 하여금 하늘에 올라가서 상제에게 잘 일러서 딸 같으면 아들로 만들어 달라는 그런 그 부탁을 해달라는 간절한 부탁을 합니다. 그게 억지로 그렇게 되면은 나쁜 일이 있을 것이다. 신라 제삼십육 대 혜공왕이 바로 그 아홉 살, 열 살 때 어린 나이로 그렇게 임금의 자리에 올라가지고 그의 숙부였던 그런 그, 아, 상대적인 김양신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 거죠. 의상이 황복사에 있을 때 여러 제자들, 여러 신도들과 함께 그런 그, 아, 탑을, 탑돌이를 했는데 허공에 떠서 탑돌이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러한 그 신도들이나 제자들에게 말을 했어요. 세상의 중생들이 보면 이러한 모습을 보면 반드시 특이하다고 할 것이다. 이러한 어떤 그 진정한 어떤 경지에 이르게 되면 허공에 떠서 그런 탑돌이를 할 수 있다는 영험함을 그렇게 보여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화엄의 진리꽃을 서라벌에 심었다네. 종남산과 태백산에 봄빛이 따스했네. 진리의 꽃이 피면 부처님 가르침에 새가 울겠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